1년 반 됐는데 어때?
솔직히 똑같은 것 같아? 근데 곰곰이 생각해봤어 그냥.
응.
아 뭐 그때 뭐 힘들었다 그냥 어? 뭐 이것저것 뭐 어? 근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지만 그냥 내가 그냥 딱 그냥 이 정도 사람이 아니었나.
야, 공룡능선 쳐봐. 공룡능선.
공룡 능선 뭐.
여기가 끝내줘.
와 뭐야? 설악산이야? 영선아! 야 이게 맞아? 근데 그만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알죠? 진짜 내가 진짜 지옥에 몰랭해서 진짜 갈 수도 있는 거야. 현재 시각 새벽 3시. 영선아 뭐가 보여?
어? 야, 진짜 깜깜하다.
이거 켜볼까 한번?
어.
어때 나? 그지?
오, 야, 근데 멋있는데? 야, 뒤에도 불빛 나니까 좀 간지난다.
영선아 우리 왜 이렇게 됐지?
어? 네가 그걸 못 갔으니까.
아 나는 갈 수 있었어. 아, 내가 좀 제가 왜 새벽 3시에 출발하느냐?
변명노.
소요거리가 몇 시간 되죠?
평균 12시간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등린이니까 15시간 걸리겠지?
아, 15시간? 최소 6시엔 내려오겠네.
아 괜찮아. 우리는 지금 몸에 현질 많이 했잖아.
지금 장비 풀세트로 착용했으니까 안 잘 수 있지.
안주할 수 있을까? 우리가 지금 매표소지.
그렇지, 매표소에 있지.
매표소에서 여기 비선대까지 가는 건가?
일단 비선대. 1차 목적지 비선대야.
<clears throat> 여기서 50분? 그다음 이렇게 가는 건가?
비선대. 맞지?
맞잖아.
어, 마등령까지. 2차 목적지가 마등령이야.
요렇게 가서 이게 공룡능선이라는 거지?
그치, 그치.
이게.
거기가.
그럼 어디가 난코스야? 여기?
비선대부터 마등령까지가.
여기? 여기까지가 고비구나.
응.
2시간 40분.
응.
그 다음에 여기 2시간?
응, 거기도 빡세고.
지금이라도 집에 돌아가서 <laughs> 랭크를 돌린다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니까 끝까지 하고 갔어야지, 이걸. 갈 수 있었는데 말이야.
아 근데 원래 이게 원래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못 올 뻔했는데 운 좋게 어제부터 이제 비가 그쳐가지고 원래는 그거였거든요.
그치, 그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입장이 통제였는데 야 길이 어디야 씨. 일영폭포, 우단폭포. 어?
아니다, 아닌데, 이쪽 아닌데?
이쪽인거든?
이쪽 아닐까?
야 볼리비아야. 그래서 볼리비아 복구된다는데.
어? 곰 나오나, 진짜? 아, 근데 진짜 곰이 나와야 좀 조회수가 나올 텐데.
야 근데 영선아, 조회수가 아니라 뉴스에 나오지 않을까?
어? <laughs>
어? 야 일단 이정표 대청봉 비선대 울산바위.
어, 이정표 발견.
맞네.
네?
일단 우리가 1차 목적지 2.8km?
비선대에 2.8km 남았습니다. 가봅시다.
이거 뭐야? 개 무서워. 산이 가비가 초롱불을 풀숲에 걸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은은한 종소리가 울린 것 같기도 하다.
아니, 진짜 공포게임 같은데?
아 진짜 무서워.
공포게임 실사판 같다.
그니까.
아 진짜 무서워. 아니 근데 이 시각적인 압박감이 있는데?
야, 그 다리 끝이 안 보여, 지금.
야 서포터, 야 와도 박어. <laughs> 야 잠깐만. 이 구두 신선하잖아. 일단 앞으로 가.
와드 먹으러 가.
오케이. 이 구두.
아, 촐싹거리네 또.
저희 친구들 중에 제가 top이고 영선이가 정글러, 경호가 서포터.
아, 같이 와야지.
어, 왜? 아니, 시야 끊어야지. 야, 근데 진짜 분위기 미쳤어.
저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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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보여. 와, 진짜.
하나도 안 보이지?
한 번만 더 해봐. 슉. 와. 여러분, 손으로 가린 거 아닙니다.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
야, 근데 이거 좀 궁금하다, 그게. 이게 자료화면 넣어줘. 아침에는 이 길이 어떤지. 그래도 되게 뭔가 멋있을 것 같은데?
여기 좀 밝을 때 오면 진짜 멋있을 것
그러니까 나 그냥 밝을 때의 풍경이 궁금하다. 아, 근데 영선아, 난 사실 이런 그림을 계속 예상했거든?
어. 어.
앞에 고인물 파티가 가고 뒤에 약간 할아버지 할머니 파티가 있어서 우리가 중간에 껴서 되게 안락한 샌드위치의 패티 같은 느낌으로 갈라 했거든?
어. 어. 어.
근데 어떻게 뒤에 봐봐. 왜 아무도 없지? <laughs> 영선아, 이거 맞아? 야,
아니, 아무도 없으니까 이렇게 촬영하긴 편하네.
근데 사실 딱히 찍을 건 없는데 분위기가 미쳐가지고, 그치?
그냥 찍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분위기가 미쳤다니까?
지금부터 바위 계단이 막 생겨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바닥이 다 돌이에요. 자, 여러분들 비선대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
저기 뭐 건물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계단이
계단의 각도가,
같아. 살벌하네요, 조금.
아니 각도가 좀 이상해.
심상치 않네.
아니 아니 이게 맞나?
아, 그래도 몇 개 없다. 가자.
영선아, 빨리 올라와줘.
야, 하나도 안 들려. 방소리 때문에.
하나도 안 들린다고?
물소리 때문에 하나도 안 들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현재 위치 비선대에 도착했고요. 다음 목적지 저기 마등령. 여기가 진짜 어려운 코스야.
이제부터.
여기서 온 건가 우리가? 여기서 요렇게 온 건가?
거기까지는 초급 코스였어. 근데
여기서 이제 일로?
아니지, 아니지, 반대지.
아니지, 반.
아, 이쪽으로? 이렇게?
근데 지금 이 검은색 보이지? 검은색으로 칠해진 거. 여기 봐봐. 뭐라 써있어.
매우 어려워.
매우 어려워.
와우. 저 1.5km가 진짜 고통이랬어.
영선아, 뭐 힘들어봤자 얼마 힘들겠어.
그 말 올라가서도 해보자고.
안 죽어 임마.
가자.
애송이 녀석 무서워? 그럼 빨리 지금 돌아가 빨리.
가?
아니 같이 가.
<laughs> 가자.
가볼까 이제? Let's go!
야, 길이 근데 이상하다.
야, 이게 맞아? 이거 암벽 등반 아니야? 아, 그래.
야, 조심히 올라가. 야, 내 발로 가.
가족 보행자 우리가 얻었는데.
아, 장난 아니다.
아, 힘들다.
협곡이다, 협곡. 여러분들 진짜 길이, 이게 길이 맞나 싶습니다.
이게 앉아서 가야겠는데?
위험하다. 이 지금 계곡 소리 때문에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
현재 시간 5시 30분.
아, 어지러워. 아, 네.
김영선 씨, 어때요?
여러분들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laughs> 왜?
우리 반도 못 왔거든요?
재밌어 보인다며.
아, 재미는 있어. 그래. 감동도 있어. 너무 힘들어.
삼다수 PPL인가요?
물은 역시 삼다수.
연락주세요. 아저씨 존나 산악인 같은데? 약간 진짜 그거 딱 그 정석이야, 정석.
아, 길 잘못 들은 걸 설명해 드려야지.
길은 원래 저희가 비선대에서 이제 마등 쪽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그 어둡다 보니까 길을 잘못 들었어요.
마등령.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뭐냐면 저희가 원래 하산하려는 코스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뭐 올라가기만 하면 되잖아.
하산이 진짜 어려울 거야, 근데.
하산이?
마등령을 초반에 가는 이유가 힘이 있을 때 그 어려운 구간을 빨리 돌파하려고 초반에 가는 거거든, 원래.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수월한 코스로 올라가고 있는 거네.
그치, 그치.
과연 공룡능선 원정대는 정상에 갈 수 있을 것인가? 채널 고정. 잘생겼다 근데.
아, 점심시간. 아니, 아침 시간.
현재 시각
6시. 아, 풍경 엄청납니다. 무슨 대피소인데 사람이 없는 것 같고요. 안에 잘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진짜?
찜질방처럼. 점심은 빵이랑 육포. 병호야, 어때? 올라와 보니까.
아, 생각보다 죽을 것 같네.
아직 반도 안 왔어, 근데 진짜로. 3분의 1도 안 왔을걸?
다음 벌칙은 등산 안 해야겠다. 너무 힘들다. 적당한 그냥 한라산 뭐 이런 거 했으면 <laughs> 제주도 여행도 가고 얼마나 좋아.
현재 시각 6시 15분. 지금부터 다시 공룡 능선을 향해 이제 한 호흡으로 간다.
현재 시각 오전 7시 30분. 살려주세요. 다음 시즌에 그만 꼭 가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 비 와요. 경호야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영순아 괜찮아?
아니, 장난 아니야.
와 진짜 내 인생에 이렇게 힘든 날이 없어 진짜. 와 육체적으로. 여러분들 혹시 이걸 보고 공룡능선에 오실 분들 잘 생각하세요. 잘 대비하고 오세요. 좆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현재 시간 오전 8시 30분. 조난당했습니다. 아니 분명히 오늘은 안 온다고 했거든요?
아니, 웬만하면 갈라 그랬는데 이걸 못 가지.
이거는 좀, 왜냐면 이게 이제 공룡능선 들어가는 거거든? 이제 공룡능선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많이 오긴 하네.
응. 맞아.
선행 쳐?
일단 한 1시간 정도는 더 기다려보자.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게 그 108배는 스튜디오에서 하겠습니다. 못할 것 같아 이거는. 그치? 잠깐 좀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108배 할라 그랬는데 진짜 아쉽다.
왜 입가에 미소가 있어?
아니 108배 해가지고 딱. 오니? 빗줄기가 좀 자그라들어서 출발합니다. 준비됐어요? 예! 자, 드디어 5시간 만에 공룡능선 진입!
잠깐만에 공룡 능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어린이 친구들 따라하지 마세요. Please don't try at home.
집이 짱이다.
아니 이게 뭐야? 공룡능선은 재해위험지구로 탐방 시에는 아래 유의하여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재해위험지구가 뭐야? 지금이 재해가 아닐까? 현 위치에서 공원 입구까지 최소 8시간 이상이 소요되니 무리한 산행하지 맙시다. 근데 저희는 이미 내려가려면 어차피 가야 돼. 그렇기 때문에 저희 뭐 숙련된 30살이기 때문에 괜찮겠죠?
네.
영선씨?
네. 가봅시다.
야! 안 죽어 임마. 아 뭐야, 이제 하는 길이 동네 뒷동산이네.
바람 왜 이래요? 여기가 근데 지금 한 해발 고도가 최소 1000m 넘을 거야.
해발고도 1000m라고? 그러니까 비는 별로 안 오는데 나뭇잎에 있는 그 물방울들이 오지게 떨어져요 지금.
험하진 않은데 헛디디면 죽겠는데?
그래, 어!
응.
아 그러네. 이거 헛디지면은 바로 그냥.
진짜 조심해라. 진짜 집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 함부로 밟지 마라. 돌도 빠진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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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영선아가 날 이렇게 생각해주다니. 영선아 평생 가자. 아니 이거 뭐 군대야? <laughs> 여기 지금 영선아?
여기 그거 같아 진짜로.
어.
훈련 나간 거 같아.
약간 그 작전 나갈 때 약간. 네, 진정한 승자는 여러분입니다. 이걸 그냥 집에서 따뜻한 이제 차 먹으면서 이거를 이제 집에서 공룡 능선을 이미 여러분들도 지금 오르고 있는 거예요. 아, 집에 가고 싶다. 집에서 레모네이드 먹으면서 넷플릭스 조지고 싶다. 8시간을 더 가야 된다고? 거짓말 치지 마. 여기서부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길이? 아니 이거 뭐야?
아, 이게 그거구나.
잠깐만. 아니 이게 길이야? 이게 어떻게 길이지? 장난치지 마 진짜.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유격이잖아.
야, 진짜.
이게 이걸 아주머니들도 올라온다고?
야, 저기서부터 끝까지 다 이건데?
와, 야 이거 조심해라. 이거 진짜 위험한데? 와, 이게 맞나?
아야.
아니야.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와. 이게 보일까? 카메라에 담길까?
이 빡셈이 당길까?
진짜.
영상 자료로 대체 안 돼?
아, 진짜 이게 매우 어려움이지.
이게 맞다고?
동호야, 넌 절로 가봐.
We go grandma.
와, 이게 길이야?
와, 이거 진짜 위험하긴 하다 이거. 말도 안 돼. 이걸 누가 가? 양손 저까지 찍고 넣고 와. 이거는 넣고 가야겠다. 위험해서. 아니 이게 뭐야? 성호야, 이게 무슨 길이야?
아.
이게 어느 나라 길이야?
아. <laughs>
뭐야?
아니야.
야, 여기 내려오는 사람들은 진짜 어떻게 내려오지?
아,
귀여워서?
와, 씨.
빨리 가.
너 섹시해?
멋있어, 멋있어.
벌써?
프로 등산로 같아.
오, 개순이 탱커. 현재 시각 10시 16분. 얼마나 남았죠, 대장님?
잠깐만, 지도 좀 볼게.
오케이 오케이. 30 남자 3명이서 씨발 꿀호떡.
내가 먹은 꼴로똥 중에 제일 맛있어.
나도 아까 영선이 거 햄버거 한 입 제일 맛있었어 진짜. 쉑쉑버거 그냥 어? 다 이겨.
나 조그만데.
우리 개 많이 왔어 영선아. 다시 한번 봐봐.
지금 전체에서 반 정도 왔어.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지금 10시 반인데 반 정도 왔다고?
응. 7시간 반이니까 앞으로 7시간 반 정도? 근데 아마 더 걸릴 거야. 최소한 9시간 잡아야 되는데.
9시간?
응.
그러면 우리가 하산 목표가 한 오후 7시, 8시?
7시에서 8시 사이.
그래, 그 이상은 너무 어두우니까.
아마 7시, 8시 사이에 도착할 것 같아. 우리가 이 템포로 간다면.
여기서 더 느릴 수가 있나 근데?
응. 저기 킹콩 바위 아니야? 킹콩 바위? 야, 근데 진짜 이게 저 여러분 보이세요? 이게 저 구름? 구름이 뭔가 그 산 옆에 싹 지나가는 게 너무 멋있다. 와, 이게 등산의 참맛인가? 등산 동호회 각이냐 이거?
만들어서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등산 모임.
공룡능선 가자. <laughs> 다 지원해줄게요.
와,
숙소부터. 그 대신 포기하면 숙소값 다 받아낼 거야.
재밌겠는데?
이거 알지? 야호 하면은 야생동물들이 놀란다고 하지 말라고. 그래서 우리는 그 후시 녹음으로 가자. <laughs>
자, 12750에서 다시 만납시다. 우리는 계속 가야 해.
현재 시각 12시 40분. 큰일 났다. 아니 이게 진짜 여러분들, 저희가 진짜 산행을 지금 한 10시간 하고 있는데 촬영을 못했어요. 너무 위험해. 인정?
아, 안돼, 안돼, 안돼. 길이 너무.
아, 그러니까 이게 고프로로 찍거나 핸드폰으로 찍으면서 갈 수가 없어요. 진짜. 아니 이게 진짜 나 걱정돼.
일단 무릎이 나갔어.
<laughs> 들어오라 그래.
가출했어.
아, 또 비와, 또 비와, 또. 아!
현재 시각 3시. 공룡능선 등반 90%.
우리는 지금 몇 시간씩 등산 중?
12시간 딱 됐다.
다시는 등산한다고 깝치지 않겠습니다. 아,
경치는 근데 진짜 끝내줍니다. 여기 이쪽으로도
너무 추워. 내 무릎을 바꿔.
지금 저희 셋 다 발 상태 이미 다 망가졌고요. 그래도 어떻게 여기까지 왔다.
남은 물도 없어 이제.
물이 없어. 맞아. 한 5시간 더 내려가야 되는데.
오줌 마셔야 돼.
어? 유튜브 각?
<laughs>
아, 그래도 올라와 보니까 어때? 인생에서 이렇게 힘든 적이 있었어?
힘든 적 있었지?
아, 그치.
얼마 전에 있었지?
아,
1년 반 됐나? 그러니까 최근에 그 생방 오셔서 어떤 분이 복귀한 지 벌써 1년 됐다고.
응. 응.
왜냐면 그분이 나 복귀한 날부터 구독을 했거든, 그 트위치.
아.
그래서 나도 벌써 그렇게 됐나? 시간이 빨라?
야, 우리도 그러면은 편집한 지 이제 벌써 1년이 된 거잖아.
그렇지. 육체적으로 제일 힘든 것 같아 지금은.
이제 육체도 힘들어봤고 정신도 한 번씩 힘들어봤으니까 앞으로 잘해야지. 다음 시즌에도 그만 가야지. 다음 시즌 <laughs> 갈 능선 찾아놔야겠다.
안 돼, 그 병원 안 올 것 같아.
<laughs> 아, 이게 제일 어려운 능선일 거야.
안 돼, 안 돼.
근데 이거보단 다 쉬울걸?
우리나라에서?
능선 중에 여기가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세 손가락 안에 들 것 같아.
응, 아니, 무조건 세 손가락 안.
아니 등반 그 랩 타임 14시간 되는 산이 어딨어.
말도 안 되긴 해. 1년 반 됐는데 어때?
솔직히 똑같은 것 같아. 사실. 그러니까 그날 이후로 그냥 지금까지 똑같은 것 같은데?
응.
그냥 계속 후회하고.
근데 뭐 그거는 사실 뭐 평생 해야 할 일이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후회가 사람을 좀먹는 것 같아.
아.
그냥 이게 답이 없어 이건 진짜. 그냥 그거잖아. 집에서 그냥 가만히 누워있으면 그냥 아 계속 후회하고. 근데 곰곰이 생각해봤어 그냥.
응.
아 뭐 그때 뭐 힘들었다 그냥 어? 뭐 이것저것 뭐 어? 근데 그냥 내가 이 정도 사람인 것 같아. 내 그릇이 작았던 거지. 그런 결론이 나더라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지만 그냥 그냥 내가 그냥 딱 그냥 이 정도 사람이 아니었나 라는 결론이 나왔다랄까? 그래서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교훈을 얻으셔야 돼요. 절대 남한테 상처 주면 안 된다.
맞지?
절대 그러면 안 되고 다 잃어버려. 모든 걸 다 잃어버리기 때문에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 저는 이미 틀렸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먼 미래에 이런 상황이 온다! 그러면 아! 고춘이 딱 생각하면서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응. 아, 맞아. 그래, 맞아. 근데 우리랑 1년 일해보니까 어때?
난 좋지. 너무 너무 고맙지. 티는 잘 안 내지만 굉장히 고맙지. 윤재님도 고맙지. 윤재님이 이제 저랑 한 3년, 이제 횟수로 4년 되나?
그치?
이제 이거 사건 터졌을 때 같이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됐다. 이게 뭐 계속 자율성을 줬거든 그때. 그때 한 두 분 남아 있었는데 이제 윤재님 같이 일하는 거 그래도 재밌었고 나는 상관없다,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윤재님이 니네 둘 알려줬잖아.
응, 맞지.
사실 윤재님 아니었으면 니네 나도 사실 편집을 잘 몰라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지.
그치. 스승이지, 스승.
그 다음에 그 뭐야 쇼츠 편집자님도 연락이 와가지고 저희는 이제 당연히 뭐 염치가 없기 때문에 뭐 구한다 이런 거 당연히 안 하고 못 하고 있었는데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쇼츠 그 개리형님 거 하면 좀 괜찮을 것 같다.
응.
그래서 먼저 연락 오셔가지고 지금 아마 쇼츠 만드시는 분이 아마 4명이서 하고 있는데 솔직히 그분한테 굉장히 미안해. 욕이 너무 많이 달려. <laughs> 아니 근데 물론 내 욕이지만 그분 입장에서는 쇼츠 열심히 했는데 이제 미안하지.
<laughs> 야.
그러니까 정말 잘하시는 분인데 괜히 채널 추천 안함 새끼 모임 막 이래가 미안하지. 너도 네 만든 영상에 막 욕 달리면은 좀 그렇잖아.
응.
좀 그래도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뭐 그냥 아마 후회는 그냥 평생 할 것 같고, 왜냐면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그때 내가 그러지 않았더라면 뭐 이러면 후회 뭐 아니 뭐 그렇긴 하지.
후회와 반성을 함께 해야지.
근데 또 돌이켜 생각해보면 또 언젠가 또 터지지 않았을까.
응.
그냥 뭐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말이잖아. 뭐 지금은 뭐 변하려고 하지만 만약에 그때 안 터졌어도 결국 내가 뭐 헛짓거리 하지 않았을까 결국에는.
이제부터 안 하면 돼. 이제는 우리가 있으니까 또. 하기만 해봐.
아씨, 얘네들 진짜 유리할 때는 친구고 불리할 때는 사장님.
<laughs> 사장님 맞잖아.
아니 그건 맞는데요.
<laughs>
왜 친구라는 좋은 그게 있는데 왜 굳이 굳이.
아, 공과 사는 구분하는 거.
그래도 뭐 니네 덕분에 그래도 살아남지 않았나? 그거 아니었으면 나 진짜 그냥 방 안에서 그냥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기 싫으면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앞으로의 계획은 또 뭐 있을까? 여러 가지 해봤잖아, 1년 동안 우리.
난 좀 편하게 좀 하고 싶어서 사실 누나들 돈에도 많이 보고 이제 야스 야스 하면서 <laughs> 이제 약간 좀 편안하게 하면서 그냥 좀 하고 싶은데 그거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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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왜냐면 기존 보시던 분들은 뭐 그래서 그냥 유튜브는 그나마 보통 맛으로 가고 생방송은 좀 매운맛으로 뭐.
싫어할 수 있지. 응.
근데 롤이 요즘에 너무 하면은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냥 뭐 이것저것 그냥 할 것 같아.
응.
칼춘이를 하고 싶은데 또 손가락이 안 움직여 진짜. 또 나도 아 잭스 하고 싶다 하는데 손가락이 안 움직인다니까 진짜. 이제 그때 칼춘이 할 때는 28인가 9이었어. 이제 30이니까 사실 좀 어렵지.
좋아해 주시는 분들 많았잖아.
근데 또 좋아하는 사람보다는 오른 보고 싶은 사람 많아서 이게 딜레마라니까. 근데 다음 시즌은 좀 할 것 같긴 해. 이번 시즌은 아 벌칙을 너무 엄격하게 정했어.
아니 뭐 이 정도 다 왔는데 뭐 끝났어.
나 진짜 지금 갈비뼈가 아프다니까. 아무튼 좀 말 못하면 그 쇼츠 댓글 그 편집자분이 보시거든요. 아 물론 제가 싫을 수 있죠. 근데 그러면 이제 뭐 채널 안 보기 이런 건 뭐 기능이 있으니까 그분이 본단 말이야. 얼마나 아프겠어.
현재 시간 3시, 현재 고도 1279m. 1279m면 우리가 앞으로 1279m를 내려가야 된다는 거네?
Exactly.
와! 내려가는데도
Let's go, let's go. 야,
길이 길 같지가 않아가지고 다. 자, 이제 내려가서
참 해맑아 새끼.
마무리 영상 준비하자.
널 갈 수 있을까?
못 내려가면 뭐 판초기 깔고 자야지.
이거 야호 한번 하자. 그 립싱크로.
립싱크로.
야호. 현재 시각 5시 56분. 해발 635m. 이제 1시간만 더 지나면 해가 떨어진다. 다시는 금화간다고 깝치지 않을 거다. 어? 편집 실수냐고요? 아니요. 현재 시간 저녁 9시 반. 공룡능선 원정대 16시간 반 산행 완료. 영상아 고생했다.
응. 진짜 너무 힘들다.
여러분들 저희가 찍고 싶었는데 저희 조난당할 뻔했어요 진짜. 너무 위험해서 찍을 수가 없었어.
꼴등 꼴등.
새벽 3시에 1등으로 와서 저녁 9시 반 꼴찌로 이분을 나섭니다.
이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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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